네, 안녕하세요. 오십 플러스 캠퍼스에서 미디어 교육을 진행하는 안나영입니다. 오십 플러스 캠퍼스에서는 집에서도 배울 수 있도록 온라인 교육을 실시합니다. 바로 웹엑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생소하시죠? 어, 벌써 어려우시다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주변에 갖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활용하면 누구나 다 활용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딱 필요한 내용들만 안내 드릴 테니 천천히 함께 해보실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웹엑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준비물 챙겨볼까요? 주변에 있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둘 중에 하나 챙겨주시면 되고요. 어, 평소 통화하실 때 쓰시는 마이크 달린 이어폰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마련해 주셨으면 지금부터 웹엑스 설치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 웹엑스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웹엑스를 활용한 교육에 수강하시는 분들은 한 통의 문자를 받으셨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웹엑스 초대 문자입니다. 이미 웹엑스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신 분들이라면 그 링크만 클릭하셔도 바로 강의 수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웹엑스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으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소개드리는 내용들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앞으로는 문자 속 링크만 터치해도 바로 웹엑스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웹엑스 쓱 깔아보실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서 터치해 주시고요. 상단의 검색창에 한글로 웹엑스라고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그럼 검색 결과의 제일 상단에 영어로 Cisco Webex Meetings라고 적혀 있고요. 받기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받기 버튼을 눌러주면 설치 끝! 바탕화면으로 돌아가 보면 웹엑스가 깔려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쉬울 수가? 자, 설치가 끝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 참여 방법을 배워볼까요? 그럼 다시 교육 담당자로부터 받은 문자로 돌아가서 링크 주소를 터치해 봅니다. 웹엑스가 설치되어 있으니 바로 실행됩니다. 처음 실행하시는 분들은 수락해달라는 메시지가 뜰 텐데요. 서비스 약관, 개인정보 보호 정책 등 모두 수락해 주시고요. 또 하나 메시지가 뜰 텐데요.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럼 드디어 녹색 미팅 참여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미팅에 참여라는 창 안에는 귀하의 이름, 이메일 주소를 작성하라는 칸이 보이는데요. 여기 이름란에는 반드시 실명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평소에 자주 쓰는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화면 우측 상단에 참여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때 교육과정 담당자가 비밀번호를 설정해 놓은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럼 전달받으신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조금만 기다리시면 짠! 드디어 온라인 강의실로 들어오셨습니다. 멋지게 성공! 지금까지 스마트폰에 웹엑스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제부터는 노트북을 통해 웹엑스에 접속하는 방법을 소개해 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노트북 말고 데스크탑 피씨를 통해서 접속할 수는 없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물론 가능합니다. 대신 웹캠이라는 별도의 장비를 준비하셔야 해서 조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되도록 웹캠이 내장되어 있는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 접속해 주시고요. 혹시 노트북이 없는 상황이라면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양질의 강의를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노트북에 웹엑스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웹엑스는 크롬에 더욱 최적화되어 있어서 먼저 크롬이라는 프로그램을 깔아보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구글 같은 검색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글 크롬이라고 한글로 검색해 주세요. 클릭해서 들어가면 화면 중간에 크롬 다운로드라는 파란색 버튼이 보입니다. 클릭해서 파일을 저장하시고 저장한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크롬이 설치됩니다. 크롬 설치가 끝났으면 주소창에 웹엑스라고 한글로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럼 다음 화면에 영어로 Cisco 웹엑스, 비디오 회의, 온라인 미팅 화면 공유라고 링크가 보이죠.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럼 웹엑스 홈페이지가 뜨는데요. 좌측 상단에 솔루션이라는 버튼을 한번 클릭하고 제일 오른쪽에 다운로드를 클릭해줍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왔는데요. 좌측에 Windows 버전 다운로드라는 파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저장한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설치가 시작됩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조건에 동의한다고 체크하면 다음 버튼 클릭, 설치 버튼까지 눌러줍니다. 혹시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해도 되냐고 묻는 메시지가 뜨면 얘를 눌러주세요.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 짠! 웹엑스 미팅에 로그인이라는 창이 뜹니다. 굳이 복잡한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름과 이메일을 쓰라고 안내가 나오는데 여러분의 실명과 자주 쓰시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손님으로 계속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미팅 참여하기라는 새로운 창이 뜹니다. 예, 미팅 정보 입력이라는 칸이 보이시죠? 여기에 교육과정 담당자에게서 받을 미팅 번호 숫자 열 자리를 입력하고 우측의 녹색 참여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녹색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와, 드디어 온라인 강의실에 들어왔습니다. 피씨에 웹엑스 깔기도 식은 죽 먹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치해 주신 웹엑스라는 프로그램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몇 가지 활용 기능들을 쏙쏙 짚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어폰을 준비해 주신 분들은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에 이어폰을 장착해 주실게요. 웹엑스 활용의 매우 중요한 기능, 마이크와 카메라 활용 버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하단 맨 왼쪽 마이크 모양 버튼을 클릭했다가 또다시 클릭해 보세요. 버튼이 주황색이면 음소거, 버튼이 검정색이면 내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전달될 거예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요. 마이크 버튼 바로 옆에 버튼은 카메라 버튼인데요. 클릭하고 또 한 번 클릭해 보세요. 버튼이 주황색일 때는 화면에 내 얼굴이 안 보이고 검정색일 때는 잘 보이시죠? 이렇게 프로그램에 내 얼굴을 보여줄지 말 것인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웹엑스는 채팅을 통해서도 소통이 가능한데요. 바로 하단 중간에 채팅창 버튼을 통해 수업 중 묻고 답하기가 가능합니다. 우측 하단에는 메모창이 따로 있어서 더 편리해요. 수업을 들으시면서 여기에 중간중간 메모를 하면서 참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웹엑스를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주의사항들을 핵심만 꼭꼭 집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참 쉽죠? 오십 플러스 캠퍼스에서는 온라인 강의를 통해 만남과 배움을 지속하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온라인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